예지의 Get Ready With Me. 오늘 Day two 나가기 위해서 오늘 dress code는 all black이라 그래서 차려입었고요.
All black.
정믿음 씨도 저기
안, 안 이상해. 훨씬 훨씬 괜찮지.
봐봐. 괜찮아. 뭐가 이상한 거죠?
나만 이상한가?
Perfect 코디예요.
안 이상합니다.
I could break down if you want me to. Get down my knees and I pray to you. You got control, my amphetamines. Yes, you do. Do, oh, feels like a thousand degrees tonight.
오늘 holiday 시즌.
You fuck me, you fuck me out my mind. Don't say you're leaving, don't say you're through. I'll make it up to you.
Checking my phone. I lose my.
진짜 이 다운타운을 오니까 엘에이랑 라스베가스랑 또 느낌이 다르게 진짜 미국 같아요.
응. Wow.
그래서 약간 제 눈을 보시면 약간 눈물이 약간 맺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진짜 좀 감회가 새로운 쳐, 쳐다만 보고 있어도 미국인 그런 느낌?
어. <laughs> 어. 어, 미국 진짜 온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지금. 뭔가 기분이.
다행이다. 뿌듯하네요.
제키는 괜찮은 게 없네요.
<laughs> Let's go. 믿음 오빠가 스타벅스 오더를 할 겁니다. 메뉴를 외우고 있고요. 굉장히 nervous해 보이네요.
Is there이 좀 자연스러워? 아니면 do you have가 자연스러워요?
둘 다 괜찮아. Is there a hot chocolate? 뭐, do you have hot chocolate? 상관없어.
아, 둘 다 나쁘지 않다.
주문 잘해봐라. <laughs> 오빠가 주문을 했습니다. 과연 성공적으로 하고 있을지.
완전 미국 감성?
네, 믿음 씨가 잘 시킨 것 같네요. 성공! <laughs>
Cinematic으로.
크리스마스 시즌에 시카고 오길 너무 잘했어요. <laughs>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왜 시카고 안 오세요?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나홀로 집의 촬영지의 그 본 고장이라니까요.
재키 보러 왔다가 뻥 먹고 알 먹고.
Taste, taste.
어?
Can we get hot chocolate in the one
Okay.
오케이.
hot chocolate in the souvenir mug? And then can we
With the three beers.
오케이.
Thank you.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물 주는 거 전을 좀 해먹을까?
아, 진짜 맛있다.
전. 나 전 진짜 좋아하잖아. 나 칼국수.
아, 나 칼국수 먹고 싶어.
어, 쌀인데.
칼국수 먹고 싶어.
계란스.
해물, 해물, 해물 넣었으면 좋겠다.
어, 이따 한번 마트 들렸다 가자.
맛있어요.
To Chicago. <laughs> 오늘의 야식은, 이 셰프의 야식은요.
서양 파와 돼지고기를 위한 이용한 전과 그리고 닭, 손 닭칼국수입니다.
네. 네. 아우, 와, 시카고에서 닭 손칼국수라니. 진짜 저렇게 면을 다, 와, 다 일일이 반죽을 했어요.
저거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소중해.
나!
이제 면만 익으면 되니까 먹을 준비만 하세요.
네, 천천히 하세요. 와우. 너무 행복합니다.
버드와이저 맥주까지.
아, 사장님 미쳤어요. 아, 셰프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빨리 드세요, 빨리.
아, 진짜 감사합니다.
칼국수 조금 덜어서 싱거우면 이 간장 좀 넣어서 드시고 찍어 드셔도 되고요.
네. 와, 이거 파전 봐.
네, 빨리 드세요.
자, 이거를
네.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삼십구 분 bedtime입니다. 하지만 야식타임.
국물이 별로 많이 졸아들었는데
음.
음, 그냥 전도 그냥 가루가지고 막 맛이 엄청 있을지 모르겠지만
드가기.
네.
자, 건배.
짠.
예.
먹겠습니다.
국물부터.
국물이 별로 없어요. 이게 면이 많아가지고.
갓전인가?
와우. 우와. 우와, 맑은데 끝맛이 완전 spicy해.
손으로 직접 빚은 칼국수.
진짜 이걸 손으로 직접 빚었어.
맛있다.
응. 칼국수 오랜만.
가자, 시
오케이. 생일상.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사랑하는 제키의 생일 축하합니다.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고기 많이 먹고 미역국 많이 먹고.
어, 고마워. 잘 먹을게.
맛있게 먹어.
얼른 먹자. 너무 맛있어.
드, 드라맘.
이 맛이구나. 드아 생일상 미역국 이 맛이구나.
백종원님이 꽉 잡고 있어 그냥.
정미들. 맛있는 척 믿으니까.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믿음이니까. 이게 아보카도 넣어도 맛있겠다. 이렇게 활용할 줄 몰랐네. Dishwasher를. Wow. 팥죽을 시카고에서 누가 챙겨 먹어? 와, 진짜 lucky야.
음, 달달한 맛으로 빵, 아, 빵이랑 같이 먹어.
음, 음, 맛있다.
음이 나왔다.
난 달달한 걸 좋아해. 음, 음, 음. 미식당 시카고 지사 빙수까지 등장했다.